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서 백십칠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오늘 백십육 편은 좀 길고 백십칠 편은 이 절까지 있기 때문에 백십육 편을 중간에 잘라서 뒤로 넘겨서 백십칠 편 이 절, 이 편, 이 절하고 어, 저게 붙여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어, 우리 이 백십육 편 음, 시의 그 앞에서 나는 주님만 의지합니다. 어려울 때도 주님을 의지했고 다급할 때도 주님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말을 어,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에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어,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합니다. 보답하는 길이 무엇인지 생각합니다. 우리가 늘 어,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어떤, 어떻게 보답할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참 착한 사람이 되고 또 어, 사람들이 다 칭송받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 아나무인으로 산다면 어, 우리는 어, 결국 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어, 십삼 절에 보면 나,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해놨습니다. 구원의 잔을 든다는 것은 어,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어, 그 건배하는 거죠. 건배. 술잔을 들고 어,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고 어, 외치는 것인데 이것은 상징적인 말이죠. 어, 다시 말해서 구원의 잔을 든다는 것은 우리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는 걸 얘기하는데 그것은 성경 전체를 보았을 때 구원의 잔은 사실 고난입니다. 환난과 슬픔과 고난 가운데서 구주를 찾는 것이 구원의 잔입니다. 우리가 환난 속에서 주님을 찾을 때 구원이 되는 것이지 잘 먹고 잘 살고 걱정거리가 없고 이런 상태에서는 구원이라는 단어가 어울리지도 않고 그것은 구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자리에 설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잔 그러면 환난과 슬픔 가운데서 구주를 찾는 그것이 구원의 잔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찾는 소리 지르는 그것이 마치 술 먹는 사람들이 술잔을 들고 어, 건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십사 절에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서원을 여호와 앞에 갚으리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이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전혀 다른 말을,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게 같은 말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깜짝 놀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의 서원을 갚습니다. 이 말은 나의 서원은 결국은 뭡니까? 나를 살려주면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이 내가 저 끝까지 내가 살아나갈 수 있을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선한 생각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음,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요. 어, 이제 난파돼서 우리가 헤엄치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어, 맨 처음에는 못 갈 것 같아서 겁에 질려서, 어, 하나님 나를 살려주면 내 재산 모두를 드리겠습니다. 이러다가 조금 와서 자신감이 붙으니까 내가 십일조를 꼭 드리겠습니다. 이러다가 나와가지고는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이제 우스갯소리로 말하고 있지만, 어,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서원을 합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 다른 사람은 믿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믿을 수 있다. 내 평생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다. 이렇게 서원한 사람은 그렇게 서원을 지켜야 되는 게 그 서원을 갚는 거죠. 서원 갚는 게 무슨, 어, 뭐 돈만 작정 헌금 낸 것만 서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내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서원한 것을 그걸 지키는 게 갚는 거죠. 이 갚는 것은 죽, 죽기 전까지는 갚았다고 말할 수 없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순교가 되는 거죠. 이게 나의, 나의 서원을 갚겠습니다. 이 말은 내가 순교하겠습니다. 이런 그런 말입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난 후에 각오인데 그게 결국은 순교로 가는 거예요. 그거를 누구 앞에서 하느냐면 아무도 없는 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이 모여 있을 때 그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아무도 하나님 믿지 않는 곳에서 예를 들어서 순교를 했다고 합시다. 누구도 기억하지 않고 누가 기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은 순교했는지도 모르는 거죠. 근데 이 하나님 앞에서 물론 나와 하나님 사이에만 이제 순교가 하는 것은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없는 데서 순교하면 안 되느냐? 아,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순교하고 결실을 맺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순교를 동참하고 싶게 하려면 교인들한테서 해야 됩니다. 교인 아닌 데서 하면 지 죄로 죽은 것처럼 보이고 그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 앞에서 죽는 것이 그게 순교죠. 예수님은 사실은 유대인에게서 안 나고 무슨 다른 종교에서 불교 믿던 사람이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 저, 저 하나님 아들로서 내가 죽는다 그러면 그 근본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믿을 수도 없는 거죠. 자기는 순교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것을 이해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도들 앞에서 서원을 갚는 것이 맞다는 거죠. 혼자서 갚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십오 절도 사실은 이게 이 십삼, 십사, 십오가 같은 말인데 전혀 다르게 표현을 하죠. 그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러니까 구원의 잔도 고난으로 죽는 거고 나의 서원도 고난으로 죽는 거고 경건한 자의 죽음도 성도로서 순종하면서 죽는 것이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귀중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사실은 십삼, 십사, 십오는 전혀 연관성이 없는 것처럼 기록을 하고 노래를 하지만 결론은 예수 십자가입니다. 예수 십자가. 경건한 자의 죽음은 귀중한 것인데 얼마나 귀중하냐면 아들을 귀히 여긴 만큼 귀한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성도의 죽음이 왜 하나님의 사랑이냐? 다른 사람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죽어도 병들어 죽었든지 교통사고 나서 죽었든지 그걸 개죽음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 죽으면 맞아 죽었든지 사고로 죽었든지 뭐, 어, 뭐, 뭐 테러를 당해서 죽었든지 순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따 죽는 것처럼 죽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성도의 죽음이고 그게 영혼을 살리는 것인데, 왜냐하면 수, 순종하다가 죽었기 때문에. 내가 왜 순종했냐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서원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죽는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이게 이건 지금 그 전에도 이후에도 예수님의 말씀은 맞아떨어지지만 적어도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그 바울이 얘기할 때는 논리가 안 맞으면 사람들이 이해 자체를 못합니다. 사실 로마서 같은 말은 안 써도 되거든요. 안 써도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충분히 믿는 사람은 믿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안 믿어서 그렇지. 그런데 이 그리스 로마 시대 때는 이 철학이라든가 이런 거 전부 논리로 그것을 풀어나갔지 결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었던 거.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바울이. 육은 죄로 말미암아 죽지만 영은 죽지 않는다. 그게 영원히 영원한 삶이다라고 예수님이 몸이, 몸이 부활한 것을 보고도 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함으로써 우리에게 논리정연하게 에, 이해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어쨌거나 십오, 십삼, 십사, 십오는 똑같은 말로 순교하는 거예요. 순교. 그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은 이제 결박을 풀어주신 하나님. 그 우리가 죽는다고 하는 거 앞에 꼼짝을 못합니다. 죽음 앞에는 어, 너 죽여버리겠어? 이러면 아이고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못할 짓을 합니다. 그 사람은 죽음이 두려워서. 음, 그래서 그 사람을 갖다가 죽음, 그러니까 죽음의 종노릇 하는 거죠. 죽음, 죽음을 이기지 못하고 죽음의 종노릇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죽음까지 이기게 돼서 죽지 않고 영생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잖아요. 너 죽이겠어? 이러면 겉으로 네가 날 죽일 수 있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속으로는 사람을 죽이는 게 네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이 보이냐? 네가 무슨 그게 있느냐? 그렇게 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죠. 근데 예수님은 직접 얘기했어요. 빌라도가 네 왜 말 안 하는데? 내가 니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걸 네가 모르냐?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 따라하면 안 돼요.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 네가 사람을 죽일 수 있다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못한다. 그렇게 빌라도한테 그렇게 대들잖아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할 수 없이 그냥 죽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이 갔기 때문에 우리는 안 가도 되니까 꼭 그 무례한 자, 무식한 자, 또 어, 악한 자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논리를 갖다 대면 안 됩니다. 그것도 물론 순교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야 맞습니다. 많은 사람 보는 앞에서는 네가 나를 죽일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해놓고 죽으면 되지만 둘이 있을 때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많은 백성이 보는 앞에서, 보는 데서 내가 서원을 갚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거. 그, 어, 그런데 우리는 그 죄에서 결박을 풀어줬다는 거예요. 결박을 풀어줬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십육 절에 그걸 노래하는 거예요. 어떻게 노래하는지 보세요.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무슨 말이에요? 내가 뼛속 깊이 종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냥 자원해서 종도 아니고 내가 원해서 종이 아니고 누가 시켜서 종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와서 종이 아니라 뼛속부터 하나님 뼈, 종으로 태어났고 조상 대대로 종이었다는 거죠. 나는 뼈도 박도 못하는 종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자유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바뀌는 거죠. 근데 이 종의 시대가 끝나고 나서 우리에게는 아들의 시대로 이제 줍니다. 이 종과 아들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있는 것이지만 종으로 살지 말고 아들로 살아라. 그 얘기를 하면 참 자유를, 이 종, 여기서는 종 중에서 자유를 얻었지만 우리는 종의 아들에서, 아, 종으로 살지 말고 아들로 살아라. 그게 영생하는 거다. 이때는 오늘 시편 읽고 있는 이 시편 속에서는 영생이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직 개념이 안 잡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영생을 하는데 그건 구약에서 오래 살리라 오래 살리라 그것이 예수님한테 와서 안 죽으리라로 바뀌어버리는 것 뿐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종이 최고 좋은, 최고 상전을 잘 만난 게 최고 좋은 거지만 예수님 오시고 나서는 아들로 사는 게 종으로 사는 것보다 더 조, 더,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 미국이 이 Independence Day가 자유를 얻은 날로서 그 큰 나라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결박을 푸셨다. 결, 어, 자유를 이제 그 뭡니까? 이거는 이것도 십육 절도 죽음의 결박에서 죽음으로부터 해방을 주는 건데 이게 기독교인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거를 유대교인은 이걸 그렇게 해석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안 믿으니까 이 말씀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외우긴 외우는데 머릿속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해석이 되니까 해석의 결과만 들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으로부터 속박에 풀려지는 모습을 이제 노래하고 있는 거고요. 십칠 절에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여기는 지금 제가 아무 말도 안 해놨지만 이 감사제라고 하는 것은요, 감옥에 가는 것을 즐거워하고 핍박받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 그 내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특별하게 하나님께 드리는 걸 감사제라고 해요. 내가 세상 영광을 다 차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 드리고 그러면 조, 좋을 것 같지만 그럴 수는 없어요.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세상도 자, 잘, 세상적으로도 인정받고 교회에서도 인정받고 그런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한 개를 한다. 세상의 영광을 받든지 아니면 교회에서 생 고생하고 빠지게 욕먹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든지 둘 중에 한 가지를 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둘 중에 한 개만 안 해도 음, 화가 나는데 그것은 다 속는 거죠. 다 속는 거예요.
그, 그 얘기가 이제 십칠 절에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리, 부르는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내, 내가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 하는 그 영광을 돌리는데, 근데 이 영광을 돌리는 것이 고난 속에서 아니고는 영광 돌리는 것이 가식이 이, 이 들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대통령이 된 거 내 능력이다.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절대로 그렇게 못하기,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 감옥에 가죠. 장로가 대통령이 돼도 감옥에 가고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세워줬다 그러면 시키는 것만 해요. 하라는 것만 해요. 왜 급하게 하는, 하지 말아, 하지 말아야 되지. 하지 말라는 걸 해가지고 결국은 일 잘해놓고 욕먹는 겁니까? 좋은 일에 해놓고 욕을 먹어버리는 게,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그러니까 감사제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꼭 십팔 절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렇게 감사제를 드리는 게 서원한 건데, 이 서원한 것을 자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꼭 모든 성도들 보는 앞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좋은 일을 대통령이 돼서 한다는 것은 백성들 보는 앞에서 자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 좋은 일을. 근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맡기고 했으면 절대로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것도 영광이고 하나님께서 더 높여주실 겁니다. 그러려고 감옥에 가 있지만, 만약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크게 잘못된 거고 당연히 받아야 할 벌을 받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근데 그게 십팔 절 말씀, 이 똑같은 말이에요. 순교. 이 지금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사실은 제목을 다르게 붙었을 뿐이지 같은 말. 그리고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서 곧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 그, 어, 누구 앞에서, 모든 백성 앞에서가 어디예요? 모든 백성 앞에서가 바로 예루살렘 앞에서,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그러니까 교회에서 성도들이 모인 곳에서 하나님을 서원하겠다. 그래서 그 순교하는 것이 밖에 나가서 노가다 하다가 그 노동자들과 싸우다가 죽는 게 순교가 아니라 교인들이 미워하고 교인들이 손가락질하고 교인들에 의해서 죽을 때 그게 순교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죽어야 될 것 같은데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순교를 해야 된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순교할 수 있는 것이지, 어떻게 죽은지 모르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따라갈 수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 착한 일 하려면 교회에 와서 해야 돼요. 그 선한 일, 착한 일이 상받는 일이 아니라 욕먹고 기분 나쁘고 고난 당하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서원을 갚는 거예요. 그 당하는 거죠. 그, 그게 구원의 잔이고요. 그게 감사제를 드리는 거죠. 그게 서원한 것이라는 거예요. 참, 어, 백십육 편 뒤쪽에서 어떤 귀한 말씀으로, 어, 은혜를 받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십, 백십칠 편은 두 절밖에 없는 가장 짧은 시인데 두 편, 두 절로 되어 있는 시가 몇 개 있어요. 근데 여기 두 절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에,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 절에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을 부를 때 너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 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처음에 교회 나올 때 하나님은 한 분뿐이기 때문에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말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음, 열심히 하나님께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요. 하나님 아시지요? 저 사람을, 어, 혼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가만히 기도하다 보니까 저 사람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럼 하나님 누구 편에 들어줄까? 아, 모르겠다. 머리 아프다. 그리고 기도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 속에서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있고 나의 하나님이 있고 우리의 하나님이 있다. 그 얘기를 합니다. 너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때는 너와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과 너가 믿는 하나님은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에게는 오늘 이것을 가지는 것이, 내가 가지는 것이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들어주는 음성이지만 너는 그것을 받아서 가지는 것이, 그것을 제공해 주는 것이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다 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이라면 똑같이 나눠줘야 돼. n분의 일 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각각 다른 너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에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할 때 너의 하나님께서, 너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 너의, 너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은 내가 앞으로 가서 당할 일은 모세 너하고 관계없다는 거예요. 모세가 하라고 해서 했어요. 이런 하나님이 아니고 네가 하나님께 직접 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우리의 하나님은 완전히 이 패시브한 수동적인 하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해주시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 우, 우리가 직접 능동적으로 해야 될 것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고 네가 해야 될 것은 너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기다려서 하나님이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은 패시브한 아주 수동적인, 우리가 수동적으로 가만히 있기만 해야 될 하나님, 그게 우리의 하나님인데 그 우리의 하나님은 대부분 공의를 행하는 거예요. 너와 나는 정의를 행해야 되지만, 째다카를 해야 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를 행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 잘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분명히 잘했는데 나에게 왜 벌을 줍니까? 내가 무슨 죄를 졌습니까? 나를 억울합니다. 이럴 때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것은 그건 미시파트의 하나님. 미시파트 개역 한글에는요, 분명하게 미시파트를 공의라 하고 째다카를 정의라고 분명하게 개역 한글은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개역 개정에서는 그걸 반대로 하거나 혼돈시켜 버려놨어요. 근데 그게 제일 큰 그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 지금 개역 개정을 읽을 때 공의 정의는 원어를 봐가지고 째닥한지 정의인지 그걸 확실하게 봐야 돼요. 물론 지금 어 이제 그 확실하게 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걸 보면 보여지지만 그게 구분이 좀 어렵게 번역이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오늘 이 백십칠 편에 그에서 묵상하고 있는 것은 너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그래서 찬양할 백성들은 전부 모든 나라의 하나님. 어, 북한은 어, 김정은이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 하, 저 나의 에, 하나님은 우리 이 문재인 대통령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거죠. 그 다 같은 하나님인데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싸움이 나면 목숨을 걸고 싸우잖아요. 둘 중에 한 개는 다 죽을 때까지 싸우잖아요. 한 예수의 이름으로 싸우잖아요. 이게 너의 하나님이 다르고 나의 하나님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거기서 우리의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선포를 하게 되면 모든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해줄 때까지 완전히 패시브 상태로 들어가야 돼요. 그게 공의입니다.
가령 그 상황에서 그 A파가 B파보다가 월등히 우세하게 진행된다 할지라도 B파도 하나님이 하시는 공의다 라고 순종해야 되고, A파도 교만하고 하지 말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해주셨다, 공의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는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엄청난 음, 피를 흘리게 되는 이렇게 되시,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 로마서 팔 장에 제가 생각이 나서 적은 건데, 이 거리는 굉장히 먼 것처럼 보이지만 이 말씀이 어쨌든 생각이 났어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그래서 육신의 행실을 따라가려고 하면 내가 죽습니다. 육신은 아예 하나님께 빌린 거니까 때가 되면 갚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갚는데 저는 꼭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상처를 내지 말고 그대로 쓰고 잘 쓰다 반납을 해야지. 수술하고 모양, 뭐 저도 눈썹 문신도 했습니다만, 뭐 문신하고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반납을 하면 하나님 이건 내가 니한테 준 거 아닌데 원상 복귀해가지고 내놔라 이러면 욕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또 이제 돈 좀 남으면 이거 원상 복귀하는 수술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제 더 이상 수술을 안 하고 이제 있는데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뭐 수술 같은 거 될 수 있으면 안 하고 그대로 반납했으면 좋겠다. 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건강관리협회에서 죽으라고 전화를 뭐 예방 뭐냐 건강검진 받으라고 오라고 그러고, 그 스팸 문자로 이렇게 눌러 놓아버리면 다른 번호로 또 오고 계속 전쟁하고 있는데, 전 솔직히 이, 있는 그대로 사용하다가 망가지면 그대로 반납하고 싶어요. 음, 아무쪼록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을 어, 즐겁게 누릴 수 있는 어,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